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프리챌배 온게임넷 스타리그의 정일훈입니다. 자, 이제 16강의 이틀째 날이 밝았습니다. 16강 경기가 어제 시작이 돼서 어제 있었던 두 경기 모두 그야말로 빅 게임 명승부를 펼쳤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경기가 펼쳐지게 될지 벌써부터 흥분된 그런 상태입니다. 오늘도 역시 멋진 경기 해설을 위해서 엄재경 씨와 김도영 씨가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어제부터 16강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예.
역시 24강하고는 달리 16강에서는 벌써 경기가 좀 뭐랄까요, 다르죠?
예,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군요, 선수들이. 예.
그렇습니다. 네. 16강의 16명 선수들 이렇게 면면을 살펴볼 때 그야말로 16강에 올라올 만한 그런 선수들이고 어떤 선수가 우승을 해도 손색 없는 선수다라는 말씀을 참 많이 드리게 되는데 어제 있었던 경기가 바로 그런 얘기를 증명이라도 하듯이 네, 그런 멋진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그렇죠. 네.
오늘도 역시 그런 멋진 경기가 펼쳐지겠죠?
그렇죠.
네.
아주 뭐 선수들 <laughs> 이름만 들어도
<laughs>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 두 경기 준비됐습니다. 3조와 4조의 경기인데요. 먼저 3조에서는요, 변성철 선수와 강도경 선수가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그리고 4조에서는 신우진 선수와 김동수 선수가 경기를 치르게 되겠습니다. 참 이름만 들어도 가슴 설레는 선수들끼리 격돌을 하게 되는 그런 현장에 여러분을 초대를 하게 되겠습니다. 자, 일단 16강에 올라와 있는 16명의 선수가 어떻게 배치가 되어 있고 어떻게 경기가 치르게 되어 있는지 각 조의 선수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조입니다. 최인규 선수, 김동준 선수, 김상훈 선수, 오삼택 선수가 경기를 치르게 되겠는데 어제 바로 3조 1위 최인규 선수가 6조 2위로 올라온 김동준 선수에게 덜미를 잡히면서 아주 멋진 경기를 보여주었습니다.
3연승에 제동이 걸렸죠.
그렇죠. 자, 2조에서는 박효민, 기욤 패트리, 김한철, 봉준구 선수가 경기를 치르게 되겠는데 어제 기욤 패트리 선수가 24강에서의 패배를 서력하면서 16강에서 먼저 1승을 올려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3조에서는 변성철, 강도경, 박현준, 김규영 선수가 경기를 치르게 되겠고요. 4조에서는 신우진, 김동수, 신성철, 박찬문 선수가 경기를 치르게 되겠습니다. 1, 2, 3, 4조를 이렇게 쭉 나눠놓고 볼 때 종족별로 조금 특징적인 모습이 눈에 띕니다.
예.
1조부터 4조까지 간략하게 좀 정리를 해주시죠.
예, 1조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명의 랜덤과 두 명의 저그가 이렇게 맞붙어 있는 양상이고요.
네.
예, 2조는 세 명의 저그와 한 명의 랜덤. 예, 기욤 패트리 선수가 랜덤이죠. 그리고 예, 3조 같은 경우는 한 명의 프로토스와 김규영 선수, 세 명의 저그.
네.
예, 그리고 4조 같은 경우는 프로토스 하나, 랜덤 하나, 두 명의 저그. 그러니까 모든 조가 저그 대 안티 저그. 예, 이러한 구도로 이루어지는 저 있습니다, 지금.
네.
예.
자, 어제 있었던 경기에서 이제 최인규 선수와 김동준 선수가 랜덤 유저인데 이 두 랜덤 유저가 맞붙어서 김동준 선수가 승리를 거뒀고요. 2조에서는 기욤 패트리 선수 랜덤 플레이어가 저그 플레이어 박효민 선수를 의외로 또 저그로 들어가서 박효민 선수를 잡았단 말이죠.
예.
참.
예, 재밌는 게 참 박효민 선수 그리고 최인규 선수 둘 다 유일하게 유일하가 유이죠. 두 명만이 3연승을 달리고 있었던 선수들이었는데, 예, 두 선수가 모두 패배를 기록했죠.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만큼 24강하고는 이제 16강에서의 양상이 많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하겠고요.
그렇죠.
그리고 또 그동안에 우리가 보지 못했던 새로운 전략 전술들이 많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점에서 그럼요.
그래서 더 재밌는 거죠.
네. 최근에 이 스타크래프트 프로게이머의 경기를 보게 되면, 특히나 이 온게임넷 스타리그의 경기를 보게 되면 뭐랄까 한계점을 넘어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네.
이제는 뭐 도저히 아마추어 게이머가 따라가기 어려울 정도로 수준 높은 전략 전술들, 또 유닛 컨트롤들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그런 멋진 경기가 보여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먼저 첫 번째 경기부터 여러분께 보내드리죠. 설명이 필요 없는 두 선수가 바로 이 16강 3조의 첫 번째 경기로 격돌을 하게 됩니다. 변성철 선수와 강도경 선수의 대결입니다.
네, 그렇죠.
네, 이 두 선수 뭐 너무 유명한 선수고 그야말로 설명이 필요 없는 선수들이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좀 두 선수의 프로필을 살펴봐 주시죠.
네. 네, 변성철 선수는 메인스트림 소속이고요. 지존변이라는 아이디를 사용하는 저그 유저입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강도경 선수는 네오 엠파이어 소속이고요. HOT486이라는 아이디를 사용하는 역시 저그 유저입니다.
네, 뭐 두 선수 모두 하나로통신배 투니버스 스타리그에서 4강에 진출한 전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그 어떤 선수들보다도 스포트라이트를 많이 받고 또 경기 경험도 풍부한 그런 선수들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네. 자, 변성철 선수, 강도경 선수 두 선수 그야말로 신예 저그 유저로서 이름을 날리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예, 근데 저그 대 저그지 않습니까, 지금?
네.
예, 그렇게 봤을 때는 변성철 선수 쪽에 무게가 좀 실려요.
그래요?
예, 왜 그러냐 하면은 지난 대회부터 이번에까지 대회가 쭉 이루어져 오면서 묘하게 변성철 선수는 저그 대 저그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강도경 선수도 안 했지만 변성철 선수는 5승 1패로 저그 대 저그에서 굉장히 성적이 좋은데 강도경 선수는 3승 4패로 아주 안 좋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맵이 지금 어떻게 결정이 됐습니까?
네, 맵은 다크스톤으로 결정이 됐고요.
아, 네.
네, 두 선수 다 이제 저그를 선택했습니다.
그렇군요. 다크스톤에서 저그와 저그의 대결이다. 초반에 어지러운 저글링의 그 군무를 좀 감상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일단 다크스톤 맵 자체가 러시거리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초반 저글링에 의해서 크게 좌우될 요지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변성철, 강도경 이 두 선수 서로 상대방을 상당히 의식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죠. 이 두 선수 다 가장 일단 국내 최고 저그 유저들 중에 한 명씩이에요.
네.
변성철, 강도경 선수. 그렇기 때문에 일단 예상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엄재경 해설위원님 말씀처럼 일단 저그 대 저그에서는 아무래도 변성철 선수가 예전 경기에서도 fast up 저글링을 사용을 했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런 변칙적인 빌드 오더를 사용함으로써 좀 더 유동성 있는 플레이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맞아요. 예.
이 두 선수가 예전에 맞붙었던 전력이 있던가요?
두 선수가 경기를 한 적은 제가 지금 기억이 정확히는 나지 않습니다만 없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네.
예, 그리고 뭐 둘이 이제 연습 경기는 참 많이 하는데 연습 경기에서는 승률이 비슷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기록상으로만 보면은 금방 전에 이제 변성철 선수가 저그 대 저그 기록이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Dark stone, 예, Dark stone이란 말이에요, 맵이. 변성철 선수는 여태까지 Dark stone에서 5번이나 경기를 했어요. 다 이겼고요. 강도경 선수는 2번 했는데 물론 다 이기긴 했지만 강도경 선수는 Dark stone에서 저그 대 저그를 해본 적은 없어요. 근데 변성철 선수는 Dark stone에서 저그 대 저그를 3번이나 했고 그걸 모두 이겼거든요.
네. 네.
예, 그런 측면을 고려할 때 여러 가지 측면으로 봤을 때 변성철 선수에게 힘이 조금 실립니다. 예.
네, 그렇군요. 자, 오늘 대결 참 여러 가지로 관심이 집중되는 그런 경기입니다. 변성철, 강도경 두 명의 최고의 저그 플레이어 대결. 거기에 또 이휘재와 김영철의 싸움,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프로게이머의 자존심 그리고 개그맨의 자존심을 걸고 맞붙는 두 선수의 대결인데요. 과연 어떤 선수가 승리를 거두고 16강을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을지 변성철 선수와 강도경 선수의 대결 Dark stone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프리챌배 온게임넷 스타리그 16강 3조의 경기입니다. 첫 번째 경기 강도경 선수와 변성철 선수, 변성철 선수와 강도경 선수의 대결입니다. 지존변과 H486 2000년 한국 프로게임계를 뜨겁게 달구는 두 프로게이머의 아이디입니다. 자, 변성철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별명은 이휘재.
예.
네, 잘생겼습니다. 강도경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온게임넷 스타리그의 그 전 대회였던 하나로통신 배틀리버 스타리그의 준우승자 강도경 선수, 별명은 김영철.
예.
네. 자, 과연 어떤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스타크래프트 저그 최고수의 자존심을 지켜갈 수 있을지요. 두 선수의 대결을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됩니다. 먼저 변성철 선수의 진영이 보이고 있죠. 변성철 선수는 약 1시 방향입니다. 변성철 선수 노란색 저그입니다.
흰색이에요.
상당히 가까운데요. 두 선수 약 4시 정도 되는 위치가 강도경 선수인데요.
예.
강도경 선수 흰색 저그입니다.
제가 이 경기 전에 이제 말씀을 드렸을 때, 예, 좀 착각을 했었네요.
네.
그 강도경 선수가 지난 대회, 이번 대회 합쳐서 저그 대 저그가 3승 4패인 게 아니라 3승 1패입니다.
네.
예, 그 지난 대회에서는 3전 전승이었어요. 저그 대 저그. 그리고 변성철 선수와 강도경 선수가 지난 대회에서 저그 대 저그를 한번 맞붙은 적이 있더라고요.
네.
예, 있고 그때는 강도경 선수가 이겼어요. 그러니까 강도경 그렇죠.
하나로 통신배 투니버스 스타리그.
예, 그때는 이제 이 블레이즈에서 경기가 있었는데 그때 강도경 선수가 이겼었죠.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나 상대 전적에서 앞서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제 기억으로는 두 선수가 지난 대회에서 맞붙었을 때 뭐 일방적인 경기가 절대 아니었다고 기억이 되거든요.
그렇죠. 네, 두 선수 다 일단 실력 면에서는 누가 더 낫다, 누가 더 낫다 표현하기 상당히 힘들 정도로 뛰어난 저그 유저들입니다.
그렇습니다. 강도경 선수가 이 순간적인 임경변, 또 상황 판단, 그리고 상대 허를 찌르는 전략이 돋보인다면 이 변성철 선수는 늘 꾸준하고 아주 노력하는 그런 선수죠.
그렇죠. 그런 노력을 하기 때문에 이 저그 대 저그에서는 특히 빌드 오더라는 게 많이 정해져 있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빌드 오더들이 워낙 많이 나온 상태여서 빌드에 의해 치중이 좀 많이 되는 편인데, 이 변성철 선수 같은 경우는 초반 빌드에서도 좀 자신이 좀 많이 변형을 하더라고요.
네. 네. 변성철 선수가 아주 꾸준한 선수이기 때문에 기복이 그렇게 많지 않은 선수라는 점, 그 점이 상당한 강점입니다.
그렇죠. 지금 강도경 선수 역시 구드론 발업 저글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러쉬 거리가 짧다는 걸 아주 잘 이용을 하고 있어요.
네. 이미 양 선수 상대편의 진영은 확인했죠.
네.
자, 네.
그 기록을 제가 좀 잘못 봤었는데, 예, 정정을 해드렸지 않습니까? 강도경 선수 3승 4패가 3승 1패였다고. 근데, 오히려 그 변성철 선수가 5승 1패가 아니라 5승 4패였네요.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저그 대 저그는 강도경 선수가 좀 나은, 예, 제가 완전히 거꾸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
그렇군요. 자, 변성철 선수의 진영 쪽으로 강도경 선수가 먼저 올라가 봤는데요. 입구 쪽을 수비하고 있는 변성철 선수입니다.
일단 두 선수 다 컨트롤이 좋기 때문에요.
강도경 선수.
그런데 이제 이 어쨌건 Dark stone에서의 경기는 변성철 선수가 좀 더 많았었고요.
네.
그리고 Dark stone에서 변성철 선수가 저그 대 저그를 할 때를 보면은 보통 보면 저글링에서 끝장을 보는 경기들이 참 많았어요.
그렇죠.
두 선수 다 유닛 컨트롤이 아주 상당한데요.
변성철 선수의 진영 쪽으로 일단 올라오긴 했는데, 조기의 목적을.
예. 그래도, 예, 어떻게 보면 언덕의 이점을 활용을 한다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그렇게까지 큰 활용은 못했습니다.
네.
저글링들이 이렇게 이 반원형으로, 이렇게 부채꼴 형태로 퍼져 있다가 이렇게 올라오는 저글링을 둘러싸야 됐었는데, 잘 못했죠. 예.
네, 지금 역시 가스를 안 캐다가 지금 다시 채취하려고 넣지 않았습니까?
네.
이 강도경 선수는 구드론 발업 저글링으로서 어떤 타격을 주려고 했는데요. 그만큼 변성철 선수의 유닛 컨트롤 능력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요. 여의치 않았죠.
네. 이번 16강에 각 조에 만만한 조가 없습니다만은, 강도경 선수와 변성철 선수 하면 지난 대회 4강 진출자 아니겠습니까? 한 선수는
그렇죠.
그렇죠.
예.
준우승. 이 두 선수가 16강에서 맞붙게 됐다라고 하는 것만 봐도 이 16강에 얼마나 쟁쟁한 선수들이 올라와 있느냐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실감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 게임 화면이라서 그렇지 선수들 지금 옆에서 많이 지켜본다면 손이 얼마나 빠른지를 알 수가
그렇죠. 예.
<laughs> 자,
있거든요.
예, 강도경 선수.
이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강도경 선수의 진영 입구를 막고 강도경 선수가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변성철 선수의 노란색 저글링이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저렇게 이제 저글링 컨트롤하면서 본진의 테크를 또 올려야 되거든요.
네.
예, 지금 이 강도경 선수가 홀드를 저글링들이 시켜놨다가 변성철 선수가 슬그머니 한 저글링을 올려서 이제 시야를 확보를 하니까, 시야 확보는 이제 overlord를 하고 있었군요.
일단 lair업이 완성이 됐네요. 변성철 선수죠.
네.
예, 강도경 선수도 지금 비슷한 타이밍에 완성이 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요. 아직은 예, 강도경 선수가 테크 트리 올리는 거는 조금 늦군요.
일단 두 선수 다 저글링 초반에 싸움이 치열하다 보니까 두 선수 다 굉장히 가난하거든요.
예.
자, 두 선수 대단한 신경전입니다.
지금 변성철 선수는 spire를 건설하지 않고요. 바로 이 two hatchery에서 larva를 아마 모조리 저글링을 생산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저거는 예, 강도경 선수 이거 피해가 막심한데요. 저 정도면. 예, 드론을 지금 예, 서로 가난한 상태에서 드론을 두
그렇죠. 지금
뚫고 들어갑니다.
개를 잃었다는 거는
변성철 선수.
역시 변성철 선수 아주 파악을 잘했어요. spire를 건설하지 않고서 저글링을 계속 생산했거든요.
변성철 선수, 네. 아, 지금 짓고 있는 spire를 공격하다가 다시 저글링이 수비를 하러 오자 저글링을 상대합니다.
예, 어쨌건 저글링 수가 지금 변성철 선수가 조금 더 많죠.
훨씬 많죠.
예.
네.
뒤에 추가적으로는 저글링이 상당히 많은데요.
자, 뒤를 따라서 다시 변성철 선수의 저글링이 그대로 들어옵니다.
야, 이거 경기 끝나겠는데요?
자, 지금 드론을 동원해서 수비를 하고 있는데요. 드론 피해가 막심합니다. 드론 두 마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끝났어요. 끝났어요, 이거.
네, GG! 이게 웬일입니까? 강도경 선수가 변성철 선수에게 초반 저글링 러쉬를 당해내지 못하고 GG를 선언합니다. 변성철 선수 1승, 강도경 선수 1패를 기록합니다. 자, 이런 겁니다. 바로 이 프로게이머들끼리, 더군다나 스타 플레이어들끼리의 대결에서는 이만큼의 실수, 눈꽃만큼의 실수도 용납할 수 없는 그런 경기입니다.
그렇죠.
사실 강도경 선수가 이렇게 허무하게 무너질 선수가 아니란 말이죠.
예.
네. 그런데 변성철 선수의 초반 저글링 러쉬에 그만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어찌됐든 초반에 예상한 대로 경기가 끝났죠.
<laughs> 초반에는 제가 좀 잘못된 데이터에 근거해서 이제 예상을 했었는데, 어쨌거나 경기 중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듯이, 강도경 선수가 저그 대 저그 자체는 그 변성철 선수보다 이제 성적이 좋았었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성철 선수는 이 다크스톤에서 무려 4번이나 경기를 해봤었고, 다크스톤에서, 아니, 그 저그 대 저그만 말이죠.
네.
그리고 다크스톤에서의 저그 대 저그의 경우는 다 이겼어요. 예, 이런 게 좀 작용을 했고, 강도경 선수는 공식 경기에서는 저그 대 저그를 다크스톤에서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네.
예, 그러한 상황을 봤을 때 일단 변성철 선수는 다크스톤 맵에 쑥 들어가갖고 이제 자리에 앉아있으면 익숙하다는 거죠. 그리고 마음이 안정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머릿속에 그림이 싹 그려진다는 거예요. 예, 이러한 측면, 경험이라는 측면이 굉장히 많이 어떤 경기를 좌우를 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사실 경기를 치르다 보면 유닛 컨트롤 미스로 상대편의 저글링이 내 진영 안쪽으로 들어올 수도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거기까지는 괜찮은데, 일정량의 그 저글링이 들어왔을 때 드론을 동원해서 유닛 컨트롤로 그 위기를 넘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변성철 선수가 그 고비에서 spire tech tree를 올리지 않고 저글링을 더 생산해냈단 말이죠.
상황 판단을 아주 잘한 거죠.
그렇죠.
지금 이 경기는 아주 짧았지만은 아주 멋진 명승부였고요.
네.
예.
지금 이 실력들이 비슷하기 때문에 이 실력들이 어느 정점에 달했을 때 이 승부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것이 특히 저그 대 저그의 어떤 저글링 싸움에서 바로 유닛 컨트롤 능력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 유닛 컨트롤 능력, 사실 이 선수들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지만은 저글링이 싸우는 동시에 그 유닛을 컨트롤 해주면서 자신의 본진의 테크 트리를 올려야 하는 상황에서 아무래도 이 강도경 선수가 약간 실수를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자, 변성철 선수는 방금 전에 말씀하셨듯이 다크스톤에서 경기 경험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초반에 저글링으로 끝장을 내겠다라는 마음을 중반 이후에 경기, 그러니까 저글링 러쉬로 강도경 선수의 진영을 들어간 이후에 마음을 굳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변성철 선수가 저그 대 저그에서 지는 경우 같은 경우는요, 어쨌건 변성철 선수는 저글링 싸움에서는 보통 이기는 경기를 해요.
네.
그러고 나서 저글링으로 타격을 준 다음에 중후반 넘어가서 뭐 역전패를 좀 당한다든지 이런 경우가 좀 많고, 초반 저글링 싸움에 있어서는 이 변성철 선수가 거의 무적에 가깝습니다. 예, 굉장히 잘하고, 금방전의 경기 같은 경우는 강도경 선수가 초반에는 아주 극초반 저글링으로 오히려 공격적인 자세를 취하면서 변성철 선수의 어떤 입구, 이 램프 쪽에서 밑에서 위로 공격을 하면서 오히려 저글링의 어떤 수적인 손해를 조금 봤어요.
네.
근데 그 약간의 이득을 딱 이렇게 변성철 선수가 계산을 딱 해보고, 이 정도 이득인데 강도경 선수가 뮤타로 가는데 나는 저글링을 더 만들면 아이고야 이거 입구 뚫겠구나 하고 이제 딱 판단을 하는 게 경기 경험이 많기 때문에 순간적인 판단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예.
네. 자, 그 짧은 시간에 <laughs> 과연 그런 생각까지 할 수 있을까요?
아, 그러니까 그거는 어떤 머릿속으로 하는 생각이라보다는 가슴으로 하는 생각. 그러니까 감각이죠.
네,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이 변성철 선수의 용량을 얘기를 하자면 제가 486이라면 변성철 선수는 아마 펜티엄 3쯤 되지 않을까. 물론 이 스타크래프트만 <laughs> 놓고 봤을 때 그렇습니다. 참, 그렇습니다. 자, 이번 시즌 프리챌배 온게임넷 스타리그에 들어서 강도경 선수 대단히 어렵게 어렵게 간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24강에서도 첫 경기 신우진 선수에게 덜미를 잡혔죠.
그렇죠.
그 다음에 참 우여곡절 끝에 16강에 진출을 했는데 16강에 올라와서도 이 첫 경기를 내줬습니다. 지금 이 3조의 다른 선수들을 쭉 살펴보건대 변성철, 강도경 이 두 선수 말고 박현준, 김규영 정말 방심할 수 없는 선수들이 버티고 있는 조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1패를 안고 나머지 박현준 선수나 김규영 선수와 경기를 치르게 됐다라고 하면 앞으로 강도경 선수의 앞날이 험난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이 강도경 선수 여타 대회에서도 항상 우승 문턱까지 가서 좀 좌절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네.
지금 오늘 봐서도 좀 약간 컨디션이 안 좋은 상태 같았어요. 그 어떤 컨디션에도 좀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반면에 변성철 선수는 이제 1승을 먼저 올렸기 때문에 박현준 선수와 김규영 선수 역시 똑같이 강도경 선수와 마찬가지로 경기를 남겨놓고 있는데 다소 좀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경기를 치르게 되겠죠.
아, 기분 좋죠.
네.
예.
자, 16강에서는 각 조의 1위와 2위 두 명의 선수만 8강에 진출하게 됩니다. 와일드카드가 24강과는 달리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슨 수를 써서라도 최소한 2위를 확보해야 하는데 그런 것을 놓고 볼 때 변성철 선수는 다소 마음 편하게, 강도경 선수는 앞으로 좀 마음 졸여가면서 경기를 치러야 될 듯합니다.
예.
자, 3조의 경기 변성철 선수와 강도경 선수의 빅게임 여러분께 보내드렸습니다. 초반 저글링 러쉬로 변성철 선수가 승리를 거두는 그런 모습을 보셨고요. 이제 계속해서 4조의 경기 역시 빅게임입니다. 신우진 선수와 김동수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 잠시 후에 보내드리겠습니다.